안녕하세요, 도윤티비입니다. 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네, 원래 기본블럭 나라 만들기였는데, 네, 오늘 재밌는 것을 발명해서 제가 한번 해보, 해보다가 재밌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촬영 찍으면서 한번 해보려고요. 다시 처음부터. 제가 일단 준비한 것은 흔한 남매, 흔한 초성 게임입니다. 좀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친구랑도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집에 있었던 거예요. 있었던 건데, 이게 하마희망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막 이거를 이렇게 열면, 열면은 이게 뭐 이렇게 이렇게 다 뽑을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뽑았을 때 이게 어, 어, 이렇게 했을 때 순서까지 도형 이렇게 쓰면 어 호두? 호두 호두 이렇게 계속 할 겁니다. 네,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 랜덤으로 뽑을 겁니다. 디귿, 오슛. 어, 이거 일단 디귿이랑 시옷인데요. 디귿, 시옷, 어, 도사? 도사. 두 개 맞은 거는 이렇게, 틀린 거는 이렇게 여기 옆에 할 겁니다. 맞은 거. 이거, 이거는 틀린 거. 파란색 맞는 거 없나 없어요? 아, 페이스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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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스북 있잖아, 페이스북. 페이스북 있잖아. 이 두 개로. 맞은 거, 틀린 거. 다음 거. 오, 이응. 오노? 오노 되나요? 안 됩니다. 근데 오노 되죠. 스케이트 선수 오노. 오노 안 되나? 아, 진짜 안 되죠. 스케이트 선수 되잖아. 네, 이거 좀. 아, 시간 초과. 아, 진짜. 망했고요. 다음 문제 기억과. 이거는 당연히 제가 좋아하는 조성입니다.
가나. 가나라는 나라가 진짜 있어요. 만들기 어렵, 만들기 어려워서 아마. 과연? 어, 이가? 리을이 나왔네요. 나라! 이건 당연히 나라죠. 나라. 틀린 것보다 지금 맞은 게 훨씬 더 많아요. 그러면, 미음과? 오, 야! 야하는 아무거나예요. 아무거나. 이거는 그냥 모자 나오죠. 이음으로만 시작하면 되니까. 너무 쉽다. 과연? 비읍과 기읍. 이거는 버스가, 버스가 있네요. 버스가. 버스가 있네요. 버스. 싸고, 디귿! 이건, 아, 진짜. 도움! 지금 운빨이 지금 잘 굴러가고 있어요. 이응과 히읗. 어항? 어항? 그래, 어항 됩니다. 비읍? 어, 잠시만. 어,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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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오, 야! 야하. 첫 글자 야하. 이거는 디, 이거는, 이거 뭐가 있지? 뭐가 있지? 야. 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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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디. 소리 나는데요? 아니죠. 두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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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인정할까요? 해야 되나? 이거 뽑게요. 뽑을게요. 아, 일단, 인정하겠습니다. 될 것 같아요. 뭐, 히읗과?
아, 진짜 바로 보기. 얘랑 피읍과 리을. 푸르, 파리, 파리, 파리. 프랑스 파리에 있는 파리. 파리 인정. 파리는 인정 가야 돼요. 기억하세요. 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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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자 되죠? 기자. 이응과 아싸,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아싸, 오싹. 오싹 둘 중에 하나 되겠죠. 지을까? 지고, 지, 지, 어, 주고, 잘게, 자기, 조개, 조개, 조개. 이제, 이제 다섯 개만 뽑아가지고 순서대로 볼게요. 네, 여섯 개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열, 열 개, 열 개. 열 개에서 몇 개 맞추냐 한번 봐요. 과연? 한번 뽑아드릴게요. 과연? 지읒과, 지읒과 히읗입니다. 맞으셨나요? 한 개 틀렸으면 기억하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어? 다 집어넣냐? 몰라. 일단 이거와 얘가 또 나왔네. 아무거나 니은. 맞히, 쓰리, 투, 원. 맞으셨나요? 이거는 불가능하죠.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웃.
애매한데? 이거 일단 이제 마지막에 과연 제가 시옷, 시옷을 이 세 글자로 한번 새겨볼게요. 시옷. 이응 나오는 사진 단어요. 사진. 빙빙. 야하 한번 쓸게요. 맞추셨나요? 이 열 개 중에 이거 다, 이거 한 개라도 맞추면은 이름입니다. 이제 그림 맞추 백 점인가요랑 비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 안녕. 제가 새로 찍은 이벤트가 있거든요. 이것은 나라는, 이것의 나라는 빔빔비빔빔빔 슬로바키아. 이게, 이게 이벤트입니다. 난 사진 찍을 때 맨날 이거 할 거예요. 맨 마지막에. 안녕!